오늘 하나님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여호수아 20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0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를 그리로 도망가게. 1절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내가 모세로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택정하여 부지중 오살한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 중 피의 보수자를 피할 곳이니라. 그 성읍들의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고를 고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받아 성읍에 들어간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하게 하고 피해 보수자가 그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중에 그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가 회중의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하다가 그 후에 그리 살인자가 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그 성읍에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라. 우리가 납달리의 산지 갈렙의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구별하였고 또 여리고 동요단 저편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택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우거하는 객을 위하여 선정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중 살인한 자로 그리로 도망하여 피해 보수자의 손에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며 그는 회중 앞에 설 때까지 거기 있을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도피성에 관한 말씀입니다. 도피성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2지파에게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제비 뽑아 기업을 분배를 다 했죠. 기업 분배를 마친 후에 최종 단계로 이미 나누어준 그 기업 안에서 도피성과 그 레위인들의 성읍들을 택하였습니다. 이 오늘 본문의 20장 도피성 제도는 이스라엘 공동체 내에 보복자 그리고 피해 보수법이라고 이렇게 말 나왔지요. 예, 창세기 9장 6절에 보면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노아에게 한 언약이죠. 그리고 또 출애굽기 21장 23절에서 보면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한 것으로, 이렇게 피해 보복자에 의한 악순환을 막음으로써 이스라엘 공동체의 통일성을 보존하도록 하기 위한 이 여호와 하나님의 섭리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도피성을 만드신 이 목적이지요. 피해 보수법이 남용되지 않도록, 그리고 피해 이 보수법이 남용되어서 억울한 죽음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생명을 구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도피성 이 제도는요, 율법의 실행이라고 하는 공의의 측면과 그리고 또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에 대한 이 규정을 마련해가지고 생명을 보호하고자 하는 그러한 은혜 측면에서 동시에 또한 만족시키는 그러한 제도였습니다. 그 당시는요, 이 율법 조항을 가지고 자신을 죽이려 오는 그러한 피해 보복자에 대해서 부지중에 살인을 한 자, 부지중에 살인을 저지른 자, 부지중에 살인한 자, 부지중이란 살인한 자라는 것은요, 굉장히 엄하게 재판을 한 후에 무죄다라고 선고된 그러한 사람들을 부지중에 살인을 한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자를 대처할 아무런 합법적인 근거가 방도가 없었던 그 시대였습니다.
다만 죽임을 당함으로써 그 피를 갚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 때였지요. 이와 같은 사실을 볼 때 도피성은요, 율법 체계, 율법적인 권한을 가진 그러한 피해 보복자들의 손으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던 그러한 유일한 통로 역할을 한 곳이 바로 도피성입니다. 그러므로 이 도피성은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통한 구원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민수기에서 그리고 민수기 35장 9절에서 34절까지 좀 길어요. 도피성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신명기 19장 1절에서 13절까지 여기에는 모세에게 도피성 설치 명령을 하나님께서 하셨죠. 그리고 지금 이 여호수아서 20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에 여기에서 이제 여호수아가 그것을 말씀하고 명령했던 그것을 여기에서 수행하게 됩니다. 이 도피성은 사회 규범에서 생명에 관한 그러한 것이지요. 도피성은 피난처이기도 하고요. 안식처와 같은 그러한 개념입니다. 2절 말씀에 쭉 나와 있죠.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하여 도피성들을 준비해 놓았다라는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죄지은 자들을 위하여 이 도피성을 정하여 놓았다. 근데 가나안 땅 여러 곳에 도피성을 만들었습니다. 한두 곳에 둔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 여러 곳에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러 누구나 이 도피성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이것은 온 백성에게 미칠 수 있도록 한 하나님의 배려이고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이 도피성 안에 실현되어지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도피성 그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죠. 이 도피성 제도는 하나님의 명령에 의한 순종으로 이 제도가 만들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도피성들은 이 너희들을 위하여 정하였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도피자들을 위하여 성별된 그러한 곳입니다. 이 도피성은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죄인들을 위해서 자신을 구분하였죠.
이 그리스도의 사역의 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이 피난처로서 도피한 사람, 그 죄인들을 위해서 위로를 제공해 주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에게 나아갈 때 죄를 범하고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도피하였을 때 우리는 큰 위로를 받는 경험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곳에서만 우리는 위로함을 받을 수가 있지요. 또한 하나님은 도피성이 필요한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고 또 지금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한 크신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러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곳이 바로 도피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도피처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를 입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도피성은요, 이름이 있습니다. 아까 쭉 후반부에 이름이 쭉 나와 있었지요. 굉장히 독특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품성이 특별한 성격을 그 도피성 이름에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우리들의 관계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6개의 도피성을 하나님 명령에 의해서 실행하고 확정함으로써 민수기 35장 그리고 신명기 19장 기록된 그러한 도피성의 그 명령들을 지금 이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6개의 도피성은요, 가나안 지역에 6개의 도피성을 만들었어요. 동편과 서편을 나누어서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동편과 서편을 나누어서 각각 3개의 도피성을 만들었습니다. 그 모양이 지역에 따라 보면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요단강을 중심으로 이쪽 동편에 여기에서 장소, 이쪽 장소 거의 지역에 보면 정삼각형의 비슷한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지역을 어느 위치에 어느 지역에서든지 도피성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말씀의 후반부에 나오죠. 동편에는 르우벤 지파에는 베셀, 그 다음 갓 지파에서는 길르앗 라못, 이게 므낫세 지파의 바산 골반 여기 올라가면서 그 다음 이쪽 서쪽에도 납달리 지파의 게세드, 세겜, 헤브론 이렇게 해서 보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건 어느 지역에서든지 도피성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누구나 쉽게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도피성에 대해서 이름을 한번 쭉 볼게요. 먼저 서편을 한번 보면 요단강 서편 쪽에 한번 보면 게데스라는 장소가 있죠. 거기는 성지라는 뜻을 의미합니다. 부정한 자를 위한 도피성, 성결함으로 성결을 뜻하는 그러한 곳입니다. 거룩함을 뜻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결함은 부정한 자에게 소망을 갖게 한다. 예, 죄를 짓고 그냥 의도치 않은 죄를 짓고 그곳에 들어갔으면 그 또 일단 죄를 지었으니 부정한 자이죠. 그들에게 소망을 갖게 하는 곳. 그리고 또한 그리스도가 이루신 그 사역을 거룩한 은신처를 제공해주는 그러한 곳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부정한 자가 정결하게 되는 그러한 유일한 곳이라고 하는 곳이 바로 이 도피성입니다. 도피성 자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정하게 하십니다. 두 번째 장소는 세겜. 이 세겜은 안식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안식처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길 잃은 양은 목자의 어깨에 메고 안전하게 안식을 갖는다라는 의미. 이 세겜이라는 것은 쉐켐이라고 해서 이게 어깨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길 잃은 양들을 어깨에 메고 안식을 안전하게 안식하게 만들어주는 것이다라는 뜻으로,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에서 지치고 피곤한 사람들에게 놀라운 위로와 평안의 안식처가 되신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세겜이라는 도피성입니다. 또 세 번째 헤브론이라는, 헤브론 이 서쪽 맨 밑에 헤브론, 이것은 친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집 없는 자의 도피소. 예. 예수 그리스도는 영혼을 위한 유일한 헤브론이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영혼을 가진 그러한 유일한 곳이 바로 이 헤브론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영적인 친교, 교제가 이루어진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곳은 감옥도 아니고 사랑하고 사랑을 얻은 자가 그 안에서 놀라운 사랑을 느끼게 하는 그러한 장소, 그곳을 친교의 장소, 이곳이 바로 헤브론이라는 도피성입니다. 그다음 또 네 번째 베셀이라는 또 도피성이 있습니다. 베셀은 베체르라는 건데요. 요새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베체르는 존귀한 보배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힘이 없는 자가 의지할 때 강한 요새가 되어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힘들었을 때, 내가 연약했을 때 강하고 담대하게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나의 요새가 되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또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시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결코 다함이 없습니다. 무한하지요. 요새로서 죄인들을 거기에서 안전하고 평안하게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곳이 또한 이곳 도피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도피성이죠. 거기에서 우리가 아무리 절망적인 상태를 할지라도 우리는 안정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여호와는 유일한 베셀, 유일한 요새이십니다. 예, 다섯 번째 길랏 라못. 여기에는 이곳은 존귀한 곳이라는 곳을 의미합니다. 높임을 받은 곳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죄인을 아름답고 귀하게 높이십니다. 유일한 도피소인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게 도피하면 우리는 그 안에서 높임을 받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성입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 처해 있는 것 같으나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죠. 예. 힘들고 어려운 과정에서 가장 나약하고 바닥으로 떨어진 것 같으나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도피성에 우리가 거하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그리고 존귀하게 여겨주십니다. 그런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는 도피해야 되겠지요. 어디를 가도 우리는 도피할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도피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평안한 곳입니다. 그 안에 우리는 숨어, 그 안에 우리는 안락한 삶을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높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골란이라는 곳입니다. 성별된 곳, 그리고 성별된 곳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골란은 기쁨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기쁨을 의미합니다. 굉장히 단어가 재밌지요. 골란, 성별된 곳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구별되게 성별된 곳으로 나오라라고 계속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곳으로 나오라 라고 계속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 음성이 들리지 않을 때가 많이 있지요. 세상과 구별되고 거룩하게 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갔을 때 우리는 성결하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성별된 것은 우리가 찾아야 할, 하나님을 위하여 성별된 것은 찾아야 할 마지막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피성이시고 우리의 힘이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가진 것은 성결, 그리고 안식, 친교, 존귀, 또한 성별, 성결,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우리의 놀라운 축복인 것입니다. 이 도피성에 관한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보시면은요, 도피성은 구속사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문자적으로 그런 죄인들이 억울하게 누명을 쓴 죄인들이 숨는 곳이 아니라 도피성 제도는 이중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속사적 의미를 지니고 있죠. 첫 번째는 과실치사를 피해서 피해 보복자의 손에서 보호해 줍니다. 죄를 저지르고 본의 아니게 살인을 저질렀을 때 이 도피성으로 도피하지 않으면 피해 보복자들이 반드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말씀에도 눈은 눈으로 이는 인으로 이렇게 해서 또 계속적인 이러한 죄가 살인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과실치사자를 근신토록 하는 것이죠. 비록 실수를 해서 사람을 죽이고 죄를 저질렀다 할지라도 마땅히 근신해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땅히 근신하고 자복하고 그 안에서 새롭게 또 변화되는 모습들을 보여주어야 되는 것이죠. 도피성 제도는요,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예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자가라는 이 도피성을 마련해 주셔서 죽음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 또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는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 중에 거류하는 모든 거류민들에게 확대 적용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만 한 것이 아니라 다른 이방인에까지도 이 도피성을 활용할 수 있도록 적용해 놓았습니다. 확대를 해 놓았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민족과 혈통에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제한 없이 적용되고 있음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방인에까지도요.
하나님의 구원에는 차별이 없음을 여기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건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했듯이 이곳에서도 누구나 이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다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구약의 도피성과 신약의 도피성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구약의 도피성은 부지 중에 살인한 자, 부지 중에 살인한 자를 위한 거고, 신약에는 그리스도만이 심판에서 그 피난처임을 믿고 오직 그에게 피하는 자들은 구원에 관한 모든 계시가 신약의 그리스도에 이르러서야 보다 명확해졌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완전한 의미에서 성취된다는 구속의 계시의 발전적인 성격이 여기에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호수아가 6곳에 도피성을 만들어서 죄지은 자를 구원해 주는 그러한 제도를 만들었듯이 이 하나님께서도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죄인들의 도피성을 만들어 주셔서 보호하셨지요. 이 도피성은 하나님은 우리의 도피성이라는 것을 여기에서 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도피성에서 성결하고 그리고 우리는 안식하며 또한 하나님과 날마다 친교하고 교제함으로써 존귀함과 구별된 삶을 누리는 우리는 그러한 복된 삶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에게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피난처이신 예수님, 우리의 도피성이신 예수님, 유일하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존귀와 높여주시고 또한 그 은혜를 저희들에게 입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일한 하나님 아버지의 도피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